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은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기는커녕 절망감만을 안겨줬습니다. 특히나 국가의 운명을 가르는 국가 안보에 관한 생각은 아찔했습니다. 북한의 핵개발은
새로운 핵잠수함 설계 연구가 끝나 최종심사단계에 있으며,
이렇게 게임체인저라 불리는 잠수함 발사 탄도탄 SLBM까지 나갔는데도 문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의 어떤 그 평화에 대한 의지, 그리고 또 대화에 대한 의지, 그리고 또 비핵화에 대한 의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환상 속에 있습니다. 북한의 한미연합훈련 중단 요구에 대해서는
필요하면 남북군사공동위원회를 통해서 북한과 이렇게 협의할 수 있다.
한국을 지키기 위한 훈련을 중단하라는 김정은의 요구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것인데도 남침을 노리는 북한과 협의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안보를 포기한 발상입니다. 그것도 훈련 파트너인 미국과 얘기해야 할 사안을 북한과 협의하겠다니 무조건적인 김정은 바라기에 다름 아닙니다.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해서도 국군 통수권자로서 의심스러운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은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그런 핵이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이스칸데르형 미사일과 대구경 방사포 등을 섞어서 한꺼번에 발사하면 요격이 불가능한 것이 우리의 취약한 안보 현실입니다. 더욱 한심한 것은 입양 관련 발언이었습니다.
입양을 이렇게 뭐 다시 취소한다든지 입양 아동을 또 바꾼다든지,
아니, 아이가 취소하고 반품 교환하는 무슨 물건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시켜 윤석열 검찰총장을 쫓아내려다 갈등만 생기고 실패한 것에 대해서는
오히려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보다 건강하게 그렇게 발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궤변을 폈습니다. 찍어내기에 실패해 윤 총장이 업무에 복귀하자 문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과를 했으면서도
때로는 갈등이 생긴다 해도 그것이 민주주의 국가에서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곧 자신이 지시했으면서도 자신은 관계없다는 듯한 유체이탈 화법이었습니다. 심지어 윤 총장을 찍어내기 위해 온갖 무리수를 펴다가 실패했는데도
저의 평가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냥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이런 뻔뻔함을 보였습니다.
반성할 줄 모르는 문 대통령의 회견은 그동안 했던 것과 같은 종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가 얼마나 더 망가질지 걱정뿐입니다. 감사합니다.